Xin chào các bạn, tôi là giáo sư 권혜영 của khoa Beauty. Xin chào các bạn học sinh Việt Nam. Cảm ơn các bạn vì đã đăng ký vào khoa Beauty của trường quốc tế. Chúc các bạn nhiều sức khỏe và hẹn gặp lại vào tháng 3. Chúc các bạn nhiều may mắn. Cố lên. 안녕하세요. 국제대학교 뷰티 코디네이션 학과 학과장 권혜영 교수입니다. 오늘은 저희 재학생 중에서 외국인 학생 대표를 맡고 있는 두안 학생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외국인 재학생 대표 맡고 도안입니다.
네, 맡고 있는 두안입니다. 그 뜻입니다. 예. <laughs> 이번에 저희 학교, 저희 학과에 작년에 이어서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네.
그런데 이번에 들어오지 못한 학생들이 또 있거든요. 가을 학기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 학생들에게 우리 외국인 학생 대표 두안 학생이 해주고 싶은 이야기를 좀 간단하게 해줬으면 좋겠거든요.
네. 아, 네. Gửi lời chào đến các bạn tân sinh viên đến với trường Đại học Quốc tế Quốc tế Kiều.
<laughs> 끝난 거예요?
네.
<laughs> 간단하게라고 하니까 잘했어요. 뭐라고 하셨어요?
신입생 학생들한테 안녕한다고 말했어요.
네. 안녕. <laughs> 안녕하다고 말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네, 재밌죠, 여러분? 우리 내국인 학생들하고 촬영하는 거랑 좀 색다른 학교 생활도 정말 열심히 잘하고요.
네.
수업 시간에 태도도 너무 좋고, 그래서 제가 반 대표를, 외국인 학생 대표를 맡겼습니다. 엄마 안 보고 싶어요?
아니, 저 보고 싶습니다.
엄마 언제 보고 못 봤어요? 못 뵀어요?
2년 정도 안 뵀습니다.
2년이요?
네.
그러면은 영상통화 하나요?
네, 합니다.
많이 진짜 보고 싶겠네요. 그럼 베트남은 언제쯤 돌아갈 계획이에요?
아마 저기 대학교 졸업하고 저 베트남 간 거예요.
네. 아, 졸업하고 갈 거예요?
네.
그래요. 이제 졸업한 다음에는 우리 두안 학생은 어떤 꿈이 있어요?
나중에 베트남 올 때 저 미용사 되고 싶습니다.
응? 어떤 거?
미용사.
아, 미용사 되고 싶다고요? 충분히 멋진 미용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저희 반에 이제 베트남 학생들이 이제 우리 한국 학생들하고 섞여서 수업을 듣는데요. 하루는 한 학생이 피부관리 시간에 누워 있었는데 이제 저를 이렇게 보더니 다음에 코로나19가 좀 잠잠해지면 베트남에 이제 오셨으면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많이 키우고 있는 그 닭을 잡아서 닭 요리를 저한테 해주겠다고 이야기한 친구도 있습니다. 네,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외국 학생들하고 또 수업 이렇게 같이 섞여서 하니까 중국 학생도 있고 베트남 학생도 있는데 우리 국제대학교 이름에 걸맞게 정말 글로벌하게 이제 학생들끼리 소통하고 열심히 공부하는 걸 보는 그런 제 입장에서도 보람되고 무척 흐뭇한 그런 시간들을 보낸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이렇게 시간 내준 두한 학생 고맙고요.
음,
앞으로도 또 우리 국제대학교 뷰티 코디네이션 학과 외국인 학생 대표로서 좀 열심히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해주고 친구들 좀 부족한 거 도와줘야 되는 거 좀 도와주시고 또 우리 임원들한테 도움 필요한 것들은 또 언제든지 이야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네,
네, 여러분 저희 국제대학교 뷰티 코디네이션 학과를 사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안타깝게 입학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가을 학기에 또 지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걸 한번 베트남어로 해줄 수 있어요?
네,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에 입학 못하는 외국인 학생들 올해 가을 학기에 지원 많이 해주세요를 베트남어로 좀 해주세요.
Gửi lời đến các bạn mà chưa thể nhập học vào kỳ học này, mong các bạn sẽ chờ đợi đến kỳ học sau, chúng ta sẽ cùng gặp lại nhau.
네. 우리 두한 학생 잘 봐주세요. 멋진 이제 미용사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저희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 유의하시고 올해 좋은 목표들 다 이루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인사할까요? 네, 고맙습니다.